바람 부는데 무슨 풀약이야. 그만 줘 이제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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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 불어. 아이.
바람 부는데 무슨 농약을 주고 있어.
아, 바람 불 때, 아, 그 바람 안 불 때 주자. 아, 자. 아우, 추워. 빨리 들어가. 아우, 아우, 추워.
날씨 이상할 때 일을 하더라.
아, 그러니까 말. 안녕하세요, 솔림농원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방금 전에 고구마, 감자, 두둑과 이제 꼬랑, 두둑과 두둑 사이 꼬랑에 이제 풀 때문에 이제 약을 주고 왔는데요. 자, 고구마 두둑에 주는 약, 그리고 이제 꼬랑에 주는 약, 그런 게 다 틀립니다. 자, 그럼 이제 어떤 약이 있고 어떻게 이제 줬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풀을 이제 뽑아주면 좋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요, 풀이 감당이 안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풀약을 썼고요. 이제 고구마나 감자 막 그런 거는요, 잎이 약간 넓습니다. 자, 그런데 거기에 고구마 심은 옆에, 감자 심은 옆에 풀이 많이 나잖아요. 삐죽삐죽한 풀이 많이 나와요. 거기에 또 납작한 풀이 있고요. 자, 제가 이제 고구마 두둑에 이제 주는 약은요, 아질 또는 뭐 아질은 보니까 콩, 고추, 마늘, 천궁 뭐 적용작물에 그렇게 써 있고, 또 이제 요거는요 다 삐죽한 풀에 풀을 죽이는 겁니다. 자, 그래스다운 뭐 요런 게 있고요. 자, 요것도 이제 삐죽삐죽한 뭐 잔디나 옥수수나 뭐 그런 거 삐죽삐죽 변화 그런 게 이제 잘 죽는 풀이고요. 잎이 넓적한 풀에는 이제 약해가 거의 없는 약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여기에 또 뭐 있지? 아, 뉴 원사이드라는 또 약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두둑에 줄 때는 삐죽삐죽한 풀이 죽는 거를 갖다가 하나 섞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 라쏘, 뭐 스톰프, 그 다음에 알라, 뭐 그런 게 있습니다. 요거는 뭐냐면은 풀 발아 억제. 이제 이거를 땅에다가 쫙 살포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땅에 뭐 씨가 있거나 뭐 그러면은요, 씨, 뭐 땅 표면이 코팅이 되면서 씨 발화를 억제해주는 약입니다. 자, 그래서 두둑에 사용할 때는 삐죽한 풀 죽는 약, 그리고 풀 발화 억제 두 가지로 섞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풀 삐죽한 풀에 닿으면 흡수가 잘 되라고 또 침투제도 하나 섞었습니다. 자, 요 세 가지를 섞어서 살포를 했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제 지금 감자도 어느 정도 자랐고 지금 얘네들을 살포를 했으니까요. 삐죽한 풀은 죽고, 그럼 넓적한 풀은 어떻게 하냐? 뭐 쑥이나 뭐 클로버나 뭐 넓적한 풀 있잖아요. 망초대나 그런 거는 죽지 않으니까요. 그런 거는 일일이 손으로 하나하나 뽑아 주셔야 되겠고요. 자, 지금 약을 뿌렸으니까요. 약 한 달 정도는 풀이 나지 않을 거예요. 그러면 한 달 정도 지나면 감자 자랄 만큼 자라고 고구마 순도 퍼질 만큼 퍼져서 그 사이로는 풀이 아마 나지 않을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고구마, 감자 두둑을 이제 풀을요 안 나게끔 이제 해줬고요. 자, 꼬랑에는요 또 약이 틀려요. 왜냐면은 두둑에는 잎이 넓은 작물에는 죽지 않아야 되는데 두둑과 두둑 사이 꼬랑에는 풀을 다 죽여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어떤 게 들어가냐면은 뭐 스톰프나 알라나 뭐 라쏘, 요게 이제 풀발아 억제제니까 풀발아 억제제를 갖다가 셋 중에 하나 선택을 해서 하나 넣고요. 그 다음에 비선택성 제초제, 이 제초제 같은 거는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모든 풀 죽이는 비선택성 제초제 두 가지를 섞고, 그러면 모든 풀을 다 죽이면서 풀 발화를 시키지 말라 하는 뜻에서 이제 이 두 가지를 섞고요. 또 추가로 풀의 흡수가 잘 되도록 이제 침투제를 하나 또 섞었습니다. 두둑과 꼬랑 풀정리 했습니다.